나란히 삼형제. 옛날 어느 마을에 삼형제가 살았어요. 사람들은 키가 제일 작은 첫째, 첫째보다 키가 큰 둘째, 키가 제일 큰 셋째를 가리켜 나란히 삼형제라고 불렀답니다. 어느 날 첫째가 보이지 않았어요. 형님! 형님, 어디 계세요? 둘째와 셋째는 애타게 큰형을 찾았어요. 형님! 어디 계세요? 형님! 짠! 나 여기 있지! 키가 제일 작은 첫째는 볏짚 뒤에서 불쑥 나타났어요. 아이고 형님, 한참 찾았잖아요. <laughs> 나란히 삼형제는 언제나 사이가 좋았어요. 볏짚을 옮겨야 해요. 으라차차! 힘이 제일 센 둘째가 제일 많은 볏짚을 들었어요. 다음으로 힘이 센 첫째가 다음으로 많은 볏짚을 들었지요. 힘이 제일 약한 셋째는 제일 적은 볏짚을 들었어요. 자, 이제 집으로 가자. 네, 형님. 그때 아이의 울음소리가 들려왔어요. 으악, 도와주세요! 나무 위로 올라간 아이가 내려오지 못하고 있었어요. 저런, 꼬마야, 우리 어깨를 밟고 내려오렴. 삼형제가 키 순서대로 나란히 서자 아이는 조심조심 어깨를 밟고 내려왔어요. 고마워요, 나란히 삼형제님. 비가 내리는 어느 날이었어요. 형제가 둘러앉아 짚신을 삼는데 누군가 다급히 문을 두드렸어요. 여보시오! 비를 흠뻑 맞은 황진사댁 일꾼이었어요. 옆마을에 갔던 우리 아가씨들이 개울물이 불어서 건너지 못하고 있소. 좀 도와주시오. 삼형제는 급히 개울가로 뛰어갔어요. 삼형제는 개울가에 도착했어요. 아가씨, 업히세요. 키가 제일 큰 셋째는 키가 제일 큰 첫째 아가씨를 업고, 둘째는 그 다음으로 키가 큰 둘째 아가씨를 업고, 첫째는 키가 제일 작은 셋째 아가씨를 업고 개울을 건넜어요. 고맙네. 자네들이 내 딸들을 구했구먼. 황진사는 좋아서 덩실덩실 춤을 추었어요. 아버님, 마음씨 곱고 용감한 나란히 삼형제와 결혼하고 싶어요. 결국 나란히 삼형제는 각자 자기가 구해준 아가씨와 결혼을 했답니다.
황진사댁 사위가 된 후로도 삼형제는 열심히 농사를 지었어요. 일 년 농사 후 지은 쌀을 가마니에 나누었어요. 둘째 형님이 일을 가장 많이 했으니 제일 큰 가마니를 드려요. 막내가 말하자 첫째도 맞장구를 쳤어요. 그러자꾸나. 아니에요. 나이가 제일 많으신 형님이 제일 많이 가지셔야지요. 그리하여 첫째가 제일 큰 가마니, 둘째가 그 다음 큰 가마니, 셋째가 제일 작은 가마니를 갖게 되었어요. 그러지 말고 네가 더 가지렴. 아니에요. 형님이 더 가지셔야죠. 그럼 키 큰 막내가 더 가져가서 먹거라. 삼형제는 한참 동안 옥신각신 다투었어요. 이 모습을 지켜본 황진사의 세 딸들이 말했어요. 그렇다면 모두 곡식을 똑같이 적게 갖고 나머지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어요. 형제들은 남은 곡식을 마을 창고에 두었어요. 곡식이 필요하신 분들은 가져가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마을 사람들은 나란히 삼형제와 세 부인의 어진 마음씨를 오래오래 칭찬했답니다. The end.